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늘 여러분의 속사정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다 아시니까 오늘 또 함께 하시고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사사 엘론의 행적 두 번째로 태평이 없던 엘론의 시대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12장 11절 보세요. 그의 뒤에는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성경에 태평이 기록된 사사들이 몇 사람 있습니다. 첫째, 사사 옷니엘의 시대죠. 사사기 3장 11절 보세요. 그 땅이 태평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사 에훗의 시대입니다. 사사기 3장 30절 말씀 보세요. 그 땅이 80년 동안 태평하였더라. 사사 에훗의 시대에 80년 동안 태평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사사 드보라의 시대입니다. 사사기 5장 31절 하반절 말씀 보세요. 그 땅이 40년 동안 태평하였더라. 사사 드보라의 시대에 40년 동안 태평하였던 것입니다. 네 번째는 사사 기드온의 시대죠. 사사기 8장 28절 말씀 보세요. 기드온에 사는 날 동안 40년에 그 땅이 태평하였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두 번째, 태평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로 샤카트, 샤카트. 이건 안락한 동요 없는 평화롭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샤카트는 어떤 상태를 얘기할까요? 단순히 이방의 압제가 멈춘 상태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옴으로 대적으로부터 공격과 압제와 고난에서 벗어나게 되는 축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11장 23절 말씀 보세요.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말씀대로 그 온 땅을 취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별을 따라 기업으로 주었더라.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이때도 샤카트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0장 10절에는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얻을 것이라. 이 태평에 샤카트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결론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사사들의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태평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이방의 압제에서 벗어난 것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방의 침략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엘론의 시대에 태평이라는 단어가 없습니까? 10년 동안 사사로 다스렸는데 왜 태평이 없었습니까? 첫째로 엘론의 시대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올바른 신앙이 정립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엘론의 시대 10년은 대적들의 침략은 없었다 할지라도 그저 조용하고 단조로운 시대였을 것입니다. 그냥 정체되어 있는 시간이죠. 정체되어 있는 시간 속에 살고 있었던 것이죠. 사사기 12장 11절 말씀 보세요. 그의 뒤에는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그런데 아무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저 조용하고 단조로운 시대, 정체되어 있는 시간이었던 것이죠. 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285페이지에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엘론이 10년 동안에 하나님의 뜻을 쫓아 우상을 척결했다거나 외세의 침략을 막아냈다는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이 10년은 그저 조용하고 단조로운 시간이었을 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태평, 진정한 평화의 기간은 아니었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에바브로디도의 짧은 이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25절과 30절에 기록되어 있죠. 아주 짧지만 눈물겹도록 아름다운 이력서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생에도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수고한 흔적은 아무것도 없어 엘론처럼 텅 비어있는 부끄러운 이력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엘론의 이력서는 무엇입니까? 엘론의 이력서는요, 텅 비어있는 부끄러운 이력서입니다. 쓸 것이 아무것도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의 이력서는 얼마나 멋있습니까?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키고 달려갈 길을 마쳤으니, 사도 바울의 이력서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킨 삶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저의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텅 빈 이력서가 아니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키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간 하나님 인정하시는 풍성한 이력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론이 다스린 10년 동안은 태평이 없었습니다. 그저 조용하고 단순한 의미가 없는 10년이 흘러갔을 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력서도 엘론처럼 텅 빈 이력서가 되지 않게 하시고 사도 바울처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킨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달려가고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